경기도 용인 에버랜드 동물원에는
경기도 용인 에버랜드 동물원에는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가 있습니다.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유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목소리 톤이 높고 발성법이 약해서 목소리가 조금 힘이 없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영숙 선생님의 수업을 듣게 되면서 발성법에 대해서 배웠고요. 발음 부분도 배웠습니다. 분명히 수업을 듣기 이전보다 훨씬 나아졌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영숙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따봉.
타로 카드의 기본 원리는
타로 카드의 기본 원리는 파동 에너지를 타로 카드 그림에 투영해서 읽어내는 것인데요.
파동 에너지를 타로 카드 그림에 투영해서 읽어내는 것인데요. 안녕하세요. 표은경입니다. 저의 예전 목소리는 가늘고 높으며 앵앵거리는 아이 같은 목소리였습니다. 말술사 선생님의 체계적인 스피치 교육을 받으면서 좀 더 차분하고 따뜻한 목소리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4차원, 5차원 에너지이기 때문에
4차원, 5차원 에너지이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집중만 해주시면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집중만 해주시면
친근하면서도 신뢰성 있는 목소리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영희입니다. 수업을 마친 후 목소리에 대한 저의 생각은 저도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구나 였습니다.
파동 에너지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3차원 에너지가 아닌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3차원 에너지가 아닌
안녕하세요. 한지민입니다. 목소리 하면 떠오르는 저의 기억은 인어공주였어요. 몇 년에 한 번씩 정말로 목소리를 잃었거든요.
안정감 있는 목소리가 삶에 미치는 영향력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